스티로폴을 의지하고 표류를 하다가 어느 한 섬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 섬에는 원주민들이 살고 있었는데 이제 원주민의 대표가 이 스티로폴을 타고 표류하다가 도착한 사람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섬에는 대대로 전해져 내려오는 중요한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누구든지 이 섬에 표류되어서 오는 사람은 일 년 동안 왕이 될 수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왕으로 일 년을 살다가 이제 일 년의 기한이 다 되면 자신이 온 방법 그대로 다시 이 섬, 이 섬을 반드시 떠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 말을 들은 이제 스티로폴을 타고 온 사람이 어, 이 마을, 이 섬의 원주민에게 묻습니다. 그럼 나 말고 이 섬에 표류되어 온 사람이 있느냐? 이 원주민의 대표가 이야기하기를, 네, 있습니다. 두 사람이 있었는데 한 사람은 조그마한 통나무를 타고 와, 왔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일 년 동안 왕으로 있으면서 온갖 보물을 다 긁어 모았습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었지만 시키는 대로 갖은 보물을 다 그 사람에게 전해주었고요. 그리고 일 년이 다 차서 이 사람이 나갈 때 자신이 타고 온 통나무와 자기 몸에다가 자기가 일 년 동안 모은 모든 보물들을 다 몸에 칭칭 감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수평선을 넘자마자 우리가 배웅해 주던 배가 보는 앞에서 그 통나무와 보물이 물속에 가라앉으면서 그 사람도 그만 물에 빠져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말을 들은 이 스티로폴을 타고 온 사람이 또 묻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온 사람은 어떻게 되었느냐? 두 번째로 온 사람은 아무것도 없이 몸만 이 섬으로 표류되어서 왔는데 그 사람은 아무것도 일 년 동안 한 게 없습니다. 다만 갖은 산의 진미를 다 요리해서 달라라고 해서 일 년 동안 음식만을 먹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 년 동안 맛있게 음식을 먹고 몸이 불어날 대로 불어나서 아주 뚱뚱하게 되었는데 드디어 그 일 년이 다 차서 이제 이 섬을 떠나갈 때 자신이 올 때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몸만 왔기 때문에 다시 물속으로 뛰어들어서 헤엄을 치고 가려고 하다가 그만 물에 빠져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제 이 말까지를 들었던 이 스티로폴을 타고 온 이 사람이 곰곰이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마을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렇다면 이 섬 주위에 다른 섬이 있는지를 함께 찾아보고 그 섬에다가 사람이 살 수 있도록 어, 곡식을 심고 집을 짓고 우물을 파고 그래서 사람이 살 수 있도록 환경을 가꾸자. 그래서 드디어 그 섬 주위에 있던 다른 섬을 발견을 해서 사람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그곳에다가 갖은 곡식을 다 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뗏목을 만들었고요. 이제 그 일 년이 다 찾아 이 스티로폴을 타고 왔던 사람은 이 뗏목을 끌고 어, 자신이 이 원주민들을 시켜서 사람이 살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해 놓았던 그 섬을 향해 어, 떠, 미련 없이 떠나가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살 때, 어, 이 세상을 살 때 어떤 마음과 어떤 태도로 세상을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 좋은 교훈을 우리들에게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차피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 것도 아니고 어차피 언젠가는 떠나가야 될 세상이라면 과연 어디에 우리의 관심과 우리의 의미를 두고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늘나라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은 이 세상을 떠날 때 아무런 미련 없이 행복하게 떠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세상에 미련을 두고 이 세상에 쌓아둔 것이 많은 사람은 결국 천국 소망을 놓쳐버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를 마치고 난 뒤에 곧바로 우리는 교회 묘지로 갈 것인데 이 성도의 묘지 앞에서 많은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도 종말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의 나의 환경과 여건이 좋고 아무리 즐겁고 행복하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숟가락을 내려놓고 떠나가야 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현재 삶이 불만족스럽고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내가 신고 있던 신발을 벗어놓고 이 세상을 떠나가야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언제 맞닥뜨릴지 모를 종말을 향해 우리 모두는 살아갑니다. 우리가 맞게 되는 종말에는 크게 두 가지의 종말이 있습니다. 하나는 개인의 종말이고요. 두 번째는 이 세상의 종말입니다. 개인의 종말은 사고사를 당하든지 아니면 내가 늙어서 자연사를 맞이하게 되는 것, 그것이 개인의 종말입니다. 세상에 올 때는 우리가 순서대로 왔지만 우리가 세상을 떠나 하나님 앞으로 갈 때는 우리가 온 순서대로 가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호출하시면 우리는 갑작스러운 이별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갑작스러운 하나님의 호출에 당황하지 않도록 삶을 언제나 잘 준비해 두어야 합니다. 천국 문 앞에서 그래서 당황하는 일이 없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맞게 되는 개인적인 종말 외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우리가 맞이하게 되는 세상의 종말이 있습니다. 언제 재림의 날이 있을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늘 예수의 재림을 기리고 사도 요한과 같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간절히 바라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이 우리 마음 가운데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인생은 속도보다 방향이 중, 중요하다고 그렇게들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은 정확한 방향을 향해 날마다 나아가시는 그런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제 나이가 이제 오십이 조금 안 됐는데 어느 분이 예전에 하셨던 다른 교회에서 하셨던 말씀이 참 제 가슴에 와닿는 것 같습니다. 나이가 이십 대 때는 세상을 살아가는 속도가 이십 킬로미터라는 거죠. 삼십 대가 되면 삼십 킬로미터로 살아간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십 대가 되고 육십 대가 되면 그 나이만큼이나 빠른 속도로 시간이 가서 한 해가 그렇게 뭘 했는지도 모를 정도로 아주 빠른 속도로 지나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십 대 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후로 저는 정말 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내 인생을 다 걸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십 대를 지나고 삼십 대를 지나고 사십 대를 지나다 보니까 세상이 참 생각하는 것보다는 길게 머무는 곳이구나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가끔 방향을 잃어버릴 때도 있었습니다. 군대에서 본대를 떠나서 포병, 포병 관측병의 임무로 네 명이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보병이 이렇게 앞에서 움직이면 포병이 뒤에서 지원 사격을 해주는데 제대로 포를 쏘기 위해서 포병에서 관측병 네 명이 이렇게 나와서 산에서 적군이 어디에 있는지를 관측하고 포탄이 떨어질 위치를 정확하게 알려주거든요. 어, 이 네 명이 이렇게 함께 함께 움직일 때는 뭐 다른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지도하고 나침반을 들고 가라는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무전기 하나 들고 그렇게 이동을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강원도 철원에서 지뢰, 지뢰 매립지를 지날 때도 있습니다. 한 번은 보병 대대와 함께 훈련을 뛰는데 보병 대대장이 이제 조금 욕심을 부려서 어, 다른 부대보다 먼저 그 보병 대대가 목표 지점에 빨리 도착하기 위해서 이렇게 막 최근에서 되게 서둘렀던 적이 있습니다. 열심히 어떤 지역을 이렇게 가로질러서 지나갔는데 그 지역을 벗어나면서 간판이 있어서 보니까 이 지뢰 매설 지역이라고 적혀있는 간판을 보고는 그 지역을 지나오던 저희들 모두가 이 가슴을 쓸어내렸던 그런 어, 기억이 있습니다. 또 밤이 다 이렇게 되도록 행군을 계속해서 했는데 한 번은 또 주위가 어두컴컴해졌는데 굉장히 비탈진 길을 이렇게 가로질러서 간 적이 있습니다. 근데 한참을 가다가 보니까 저 발밑으로 이렇게 차량 불빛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때 비로소 아, 우리가 지금 지나가고 있는 것은 굉장히 경사가 가파른 벼랑길이구나라는 걸 그제서야 비로 알고, 그전에는 장난도 조금씩 치고 농담도 주고받던 병사들이 갑자기 그때부터 말수가 없어지고 어, 풀뿌리를 잔뜩 힘있게 움켜쥐고는 벌벌 떨면서 이렇게 그 벼랑길을 지나갔던 기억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지뢰 매설 지역도 지나오고 또 벼랑도 다 지나왔는데 문제는 한밤중에 도착했던 그 목표 지점이 무전병을 통해 열심히 뭔가를 주고받던 대대장을 통해서 전해진 말이 여기가 아닌데 잘못 왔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여기가 아닌데 우리가 잘못 도착했다라는 말을 들을 때 사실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이 정말 허탈감, 허탈감을 느끼고 피로감이 들고 또 배신감이 들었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몇 킬로의 속도로 가고 있느냐, 우리가 얼마나 우리의 삶을 즐기고 있느냐, 아니면 고단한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바른 길로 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아마 지금 저쪽 교육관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청년들은 아마 심장이 영원히 뛸 것 같고 붉은 피가 혈관을 따라서 아마 언제까지나 계속 돌 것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때로는 지날 때 시간이 지겹게 느껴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제가 그랬고요. 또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도 그러시지 않으셨습니까? 하지만 언젠가는 심장도 멈추고 붉은 피도 식어버릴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트를 가서 여기저기 장을 보다가 보면 몇 시간은 금방 훌쩍 지나가 버립니다. 하루가 그렇게 길지도 않고 일주일도 금방금방 돌아옵니다. 그리고 한 달도 사실 참 시간이 짧습니다. 어떤 때는 하루가 그냥 길게 느껴지고 지겨, 지겹게 지루하게 느껴질 때도 있지만, 그러나 잠시만 있으면 하루라는 이 시간은 금방 훅 지나가 버리지 않습니까? 지루하고 느린 것 같이 느껴지든지 아니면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간다라는 생각이 들든지, 시간은 어차피 자기 갈 길을 가는 것이고 그렇게 이십사 시간이 훅 지나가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되물어 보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나는 바른 방향을 가고 있는가? 혹시 나는 길을 잃어버리지는 않았는가? 나는 종말을 맞이할 준비를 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내가 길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나를 인도해 주는 것은 과연 내게 무엇인가? 오늘 성경은요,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사도 바울의 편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와 십자가의 능력에 관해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서 사도 바울은 조금 우리가 듣기에 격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보시면요, 이십육 절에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물론 이런 말을 하는 사도 바울의 어떤 분명한 의도가 있겠지만 사실 이 듣는 사람들의 감정을 건드리는 그런 표현 아니겠습니까? 세상, 이 말은 다르게 표현하면 세상적으로 볼 때 여러분들은 잘난 것도 없고 직업도 별것 없고 좀 변변찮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냐라고 사도 바울이 이 본문을 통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서 또 계속해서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랑은 꼭 자랑할 게 있어야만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자랑할 것도 없는데 있는 채 하는 것을 허세라고 표현을 합니다. 허세를 부리는 이유는 세상에서 인정을 받고 세상 것을 누리고 싶어서가 아니겠습니까? 세상의 것을 쌓아두려고 하는 마음이 있고 세상의 것을 즐기려 하는 마음이 큰데 내게 그것이 없으니까 사람들 앞에 허세를 부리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의 많은 은혜가 임했고 성령의 은사가 넘칠 정도로 많은 은혜를 받은 교회였습니다. 신앙에 열심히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린도전서를 읽어볼 때 이것을 종합적으로 본다라면 세상의, 세상의 것을 쌓아두려고 하는 마음, 세상의 것을 즐기려고 하는 마음이 크고 삶의 진정한 방향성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도덕적으로 문제가 많았고 애찬식을 할 때도 애찬식을 하는 이유와 신앙적인 어떤 목적을 생각하기보다는 자신의 주린 배를 채우는 데 더 관심을 가진 사람들이 많았던 교회. 그래서 늘 시끄럽고 혼란스러웠던 교회가 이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고린도전서를 읽어보면 분쟁과 파당의 문제, 음행의 문제, 다툼, 교만, 은사의 무분별한 남용의 문제, 수많은 문제들로 인해 아주 혼란스러웠던 교회였다는 것을 누구나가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일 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라는 말은 정말로 주 안에서 뭔가를 자랑하라 라는 말이 아니라 겸손하라 라는 말이고, 결국 세상의 것으로 배를 채우고 세상의 것을 쌓아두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그리고 삶의 진정한 방향성을 잘 찾아서 살아가라 라는 말을 들려주고 싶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세상을 살아가다가 보면 방향을 잃어버릴 수가 있는데, 누구라도 잃어버릴 수가 있는데 고린도 교회가 바로 지금 그렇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떠올릴 수 있어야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아니겠습니까? 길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딴 데로 가지 않도록, 내가 종말을 맞이해서 내 인생이 끝나는 날까지 나를 붙잡아주고 하나님의 품 안으로 나를 인도해줄 내 인생의 나침반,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오늘 성경 본문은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가장 극명하게 우리들에게 드러내 보여주는 것, 모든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은혜로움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듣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다 거기서 거기인 줄도 모르겠습니다. 그게 설교가 되었든 성경 공부가 되었든 우리 교회에서 듣는 얘기든지 아니면 기독교 방송을 통해서 듣는 얘기든지 내가 살고 있는 집 근처에 있는 다른 교회에서 듣는 얘기든지 우리가 듣는 얘기는 다 어떻게 보면 거기서 거긴 얘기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예수 그리스도, 구원, 십자가의 은혜, 순종, 뭐 이런 얘기가 결국 계속해서 돌고 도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얘기를 들어도 우리가 질릴 수 않는 것은, 혹시 이런 얘기 듣고 질리는 분 계십니까? 이런 얘기를 듣고도 질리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하나님에 관한 얘기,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에 관한 얘기를 듣지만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나의 가슴이 뛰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지극히 큰 사랑을 이미 경험하였고 늘 듣는 똑같은 문장과 그 단어지만 그 단어가 나의 가슴에 박힐 때 나의 가슴이 다시 뜨겁게 살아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와 사랑을 뜨겁게 우리는 알았고 그 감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영원히 질리지 않는 우리 삶의 주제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방향성을 잃어버릴 때마다 우리는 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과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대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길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딴 데로 가지 않도록 삶의 나침반을 꺼내보고 바른 길을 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늘 종말을 준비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함께 보신 고린도전서 제일 마지막 장을 우리가 잠깐 함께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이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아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이 문제 많은 고린도 교회에 삶의 방향성을 잃어버린 이 고린도 교회에 일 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마지막 십육 장에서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삶은 늘 종말을 준비하고 살아가야 하는 것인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오는 그날까지, 아니면 우리의 삶을 종말에 맞이하는 그, 그날까지 우리가 늘 꺼내보고 꺼내보고 꺼내보아야 할 것은 우리의 바른 나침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 집에, 저희 집에는 많은, 부산에 있는 저희 집에는 많은 개를 키우고 있는데, 저희 어머니 얘기를 갑자기 해서 어, 혹시 방송을 통해서 이 우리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어머니가 제가 설교하는 것을 보시는 일은 잘 없기 때문에 어, 이런 얘기를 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줄로 믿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어머니한테 정말 제가 이해할 수 없는 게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그렇게 개를 좋아하시는데 개고기를 즐겨 드신다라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개를 그렇게 좋아하시는데 어느 날 갑자기 여름이 되면 저희들과 한 번의 상의도 없이 그렇게 애지중지 키우시던 개를 팔아버린다는 겁니다. 한 번은 저희 집에서 세파트 한, 한 마리를 사와서 키운 적이 있는데 저희 아버지가 이 세파트를 얼마나 사랑을 하셨는지 늘 회사에서 퇴근을 하시면 늘 이 세파트를, 어린 세파트를 이렇게 줄로 묶어서는 늘 동네를 돌아다니셨거든요. 늘 아버지가 그런 말씀을 그전에는 하신 적이 없는데 늘 우리가 다 모여있을 때마다 하는 말이, 나는 이 이름이 세라였는데 나는 세라가 너무 좋다. 나는 세라가 너무 믿음직스럽다. 나는 세라를 끌고 동네를 돌면 정말 무서운 게 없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이 개를 사랑하셨는지 씻겨도 주시고 먹이도 직접 주시고 굉장히 애지중지 키우셨습니다. 뭐 저희도 마찬가지고 저희 어머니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런데 늘 저희 어머니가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 기행이 하나 있다라면 여름이 되면 키우던 개를 갑자기 팔아버린다라는 거예요. 이 키우, 키우던 개를 팔아버릴 때는 누구에게 묻지도 않으십니다. 그냥 아버지는 회사를 가시고 저희들은 학교를 갔다가 돌아와 보면 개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식탁 위에는 개를 팔아버리고 받은 돈이 이렇게 놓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개를 어떻게 하셨냐? 그러면 팔아버렸다. 갑자기 개를 왜 파셨냐? 묻지도 않고 상의 한 번 없이 갑자기 개를 왜 파셨냐? 나도 내가 왜 팔아버린지를 모르겠다. 그래서 이 노이로제 같이 늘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여름만 되면 그러면 또 어김없이 새로 또 강아지를 한 마리 사오시거든요. 일 년을 애지중지 키우던 개를 여름만 되면 어김없이 팔아버리다 보면 저희들은 늘 여름만 되면, 그리고 집 앞으로 개를 팔라고 소리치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으면 늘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이게 학교를 갔다가 돌아보면 또 강아지를 팔아버리진 않으셨을까? 근데 정말 늘 집에 붙어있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다 회사를 가든지 학교를 가든지 나갔다가 돌아보면 어김없이 여름의 어느 날 개는 팔려버리고 없는 겁니다. 제가 무슨 얘기를 드리고 싶으냐면, 물론 하나님께서 강아지를 팔아버린 것 같이 우리가 귀찮아서 어느 날 갑자기 세상의 종말을 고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는 그런 날은 없으시겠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도 어느 날 갑자기 삶의 종말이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올해, 올해가 아니라 작년에 이제 누군가가 강아지, 우리 교회 어느 집사님이 강아지 한 마리를 주셔가지고 강아지를 참 애지중지하게 키웠습니다. 제가 어머니가 개를 왜 파셨는지를 이해를 하지 못했는데 작년에 한번 드는 생각은 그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강아지가 귀여울 때는 한없이 귀여워 죽겠는데 이 개가 정말 귀찮을 때는 한없이 귀찮거든요. 다른 게 귀찮은 게 아니라 새벽에 고난 잠을 자고 있으면 이 강아지가 싼 똥냄새가 코끝을 찌릅니다. 그러면 더 자고 싶은데 이 똥냄새 때문에 잘 수가 없는 거예요. 강아지가 이 배변판에다가 똥오줌을 쌉니다. 그러면 이 배변판을 치우는 역할은 제 역할이거든요. 제가 상남자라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지만 이 강아지 배변판 치우는 것과 쓰레기 버리는 일은 제 일인데, 강아지가 똥을 싸거나 오줌을 싸면 배변판을 갈아주고 이걸 씻어야 합니다. 강아지가 한 번씩 배변판이 아니라 다른 데다가 똥오줌을 싸면 그걸 제가 다 닦아주고 식초를 물에 탄 그걸 분무기로 뿌려가지고는 또 닦아내고 휴지가 얼마나 많이 든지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마다 딱 드는 생각은, 아, 귀찮다. 이거 누군가가 이 강아지를 데려가 버렸으면 좋겠다. 아마 저희 어머니가 똑같은 생각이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늘 강아지 밥을 주고 강아지 똥을 치우는 것은 저희 어머니 역할이거든요. 얼마나 귀찮았겠습니까? 한여름에 강아지 똥을 치우려니 얼마나 피곤했겠습니까? 어느 날 충동적으로 아마 이 강아지를 팔아버렸던 그 마음이 이제 조금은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분명한 것은요, 여름이 되고 개를 팔라라는 소리가 들렸을 때, 우리 모두가 바깥으로 나갔다 들어왔을 때 어느 날 개가 팔리고 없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어느 날 개인적인 종말을 맞이하거나 세상의 종말을 맞이하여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설 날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개인적인 종말을 맞이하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 전도 폭발에서 하는 이 표현처럼, 문장의 표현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내가 도대체 너를 나의 천국에 들어오게 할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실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이지 않습니까? 라는 말 외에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내가 지금까지 한 방향을 향해 내가 쉬지 않고 달려왔나이다. 한 길 가는 바보처럼 보였겠지만 내가 오직 이 길만을 걸어왔나이다라고 대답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의 영원한 주제이고 우리 삶의 진정한 나침반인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내 삶이 혹시나 다른 길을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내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른 그 길을 가고 있는 것은 맞는지를 날마다 돌아보고 생각해 볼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세상 재미에 저희들의 마음이 뺏겨서 혹시나 저희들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지 있지는 않은지를 늘 돌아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바른 나침반을 꺼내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날마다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늘 저희와 함께 계시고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는 좋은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는 날마다 바른 길 가는 성도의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